일단은 죄송합니다. 이번 판 팀들한테는 매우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유를 딱 보면 아시겠죠? 솔직히 딱 비에고 대 애니비아는 비에고가 절대 이길 수 없는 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다? 주도권이 밀려요. 근데 이제 점화를 드는 게 아닌 텔을 들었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로 점화를 들어버렸네. 하, 주도권은 죄송합니다. 그래도 초반이라도 미드 주도권 가지게. 여기서 애니비아가 나한테 견제를 할 수가 없는 게 미니언을 먹어야 돼, 쟤도. 안 그러면 주도권이 밀리기 때문에 저를 칠 수가 없어요. 그때 타이밍을 이용해서 빠르게 라인 밀어야 됩니다. 이러고 이 분 사십 초 되기 전에 와드 미리 받고 바로 라인 또 밀어요. 어차피 애니비아는 초반에 제가 견딜 수 있는 딜이 나오기 때문에 후반 가면 주도권이 없기 때문에 초반에라도 주도권 잡아서 그거를 좀 이용해가지고 게임을 풀어야 됩니다. 가지고 있어요. 좀만 기다리세요. 오? 아, 저 카밀이라 살 것 같은데 근데. 어림도 없지. 오? 애니비아 상대로는 어차피 후반 가면 져요, 제가 무조건. 그래서 주도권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초반에 주도권을 이용해서 초반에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는 게 바로 비에고의 방식입니다. 와, 나이스 잭스! 이러면 top 끝났다. 어, 끝났어, 끝났어. 가는 중이에요. 아, 뭐야, 풀이 있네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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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그러니까 왜냐면 저거를 내가 잡으면 제가 죽을 수도 있어요. 풀이 빠지거나. 그래서 저거는 무조건 핵타임. 뭐야, 이거 뭔 버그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왜, 뭐야, 이거. <laughs> 왜 이렇게 공이 크게 나와? 아, 미끼 공? 가! 야, 이거 풀 쓰지 말지. 너 어차피 무조건 죽는 거였는데. 카! 갈게, 갈게, 갈게. 이거, 이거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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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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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카. 궁극기 살아, 궁극기 살아, 궁극기 살아. 아, 야, 빨리 궁극기 살지. 어차, 어차피 이러면 이득이긴 해, 근데. 음, 이러면 이득이다. 애니비아, 애니비아 없어졌는데? 애니비아 아까 죽였는데 왜 이렇게 안 오냐? 어, 뭐야, 애니비아 나왔는데? 나온 게 아니었네. 그냥 믿으면 안 온 건가? 에? 밀어드릴게요. 빨리 비켜주세요. 아, 이거 막는 거 좀, 뭐야? 뭐야? 나미가 저렇게 몸으로 막으면 안 돼? 포탑이?
이뭐지? 요즘은 top 탈론이 유행인가? 어, 미드 조이인 줄 알았더니, 아니 미드 탈론인 줄 알았더니, 아 뭐야, 탈론 맞네. 오, 와, 딜 세다. 아, 탈론 W가 원래 돌아, 돌아와야 되는데 왜 안 돌아오냐? 어머 어머 어머, 저거 저거 왜 안 돌아와? 아니 보이지 않는데? 그 돌아오는 게? 버그 아니야 이거 진심으로? 이상하네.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이드 야미. 스타트가 좋다. 어, 조이도 이기고 있고. 근데 사실상 이렐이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해. 저거 조이가 어떻게 이겨? 심지어 top인데. 저거는 뭔 생각으로 그 조이가 top을 간지 이해가 안 가네. 잘 가시고요. 오, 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오! 야미. 제발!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는 솔직히 존냐 쓸까 플 쓸까 했는데 어차피 존냐 써봤자 이쿨이 뭔가 안 돌 것 같아가지고. 아, 나, 난 굳이 궁 안 써도 잡을 줄 알았지. 아, 망했는데? 이러면 이래! 진짜. 아, very very good. 근데 나 피즈인데 좀 솔블은 좀 그렇네. 어, leash 좀 해주지. 황족 라인한테 가면. 어, 뭐야, 블루가 없는데? 이래, 이래, 이래 봐줘야지, 케이나. 와, 진짜. 아니. 오! 아, 이게 피즈지. 어, 이게 피즈 아닙니까? 와, 나였어도 이건 상대팀 입장에서 진짜 개같겠다. 와. <laughs> 나이스. 와, 근데 루시안 궁 맞으니까 그냥 헐레벌떡 그냥 풀까지 다 쓰는 거 보소. 진짜 개추했다.
알아서 잘 빼봐 얘들아. 아이고야, 일단 이래는 죽었고 이래는 살 수가 없는 구조고 사미라는 모르겠다. 나 지금 가고 있긴 해. 가고 있긴 한데 좀 빼, 빼면서 해야 된다? 아, 사미라야 그거 들어가는 거. 와, 루시안 따고 사미라 살면서, 아, 못 살았네 까비.
승리.
김어째 김어째.